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23년과 22년 헌법 개정 문제를 보겠습니다. 1번을 보겠습니다. 헌법 개정의 발의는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 또는 대통령에 의해 행해지며 대통령의 임기 연장 또는 중임 변경을 위한 헌법 개정은 그 헌법 개정 제안 당시에 대통령에 대하여는 효력이 없다. 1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2번을 보겠습니다. 국회는 헌법 개정안의 공고기간이 만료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의결하여야 하며 국회의 의결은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얻어야 한다. 공고기간이 만료된 날로부터가 아니라 공고된 날로부터로 고쳐야 합니다. 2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3번을 보겠습니다. 헌법 개정안은 국회가 의결한 후 30일 이내에 국민투표에 붙여 국회의원 선거권자 과반수의 투표와 투표자 과반수의 찬성을 얻어야 한다. 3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4번을 보겠습니다. 국민투표의 효력에 관하여 이의가 있는 투표인은 투표인 10만인 이상의 찬성을 얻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을 피고로 하여 투표일로부터 20일 이내에 대법원에 제소할 수 있다. 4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10만인, 중선위원장, 20일, 대법원은 암기하시길 바랍니다. 5번을 보겠습니다. 헌법 개정은 국회 재적의원 A 또는 대통령의 발의로 제한된다. A에 들어갈 말은 과반수입니다. 6번을 보겠습니다. 제안된 헌법 개정안은 대통령이 B1 이상의 기간 1을 공고하여야 한다. B에 들어갈 말은 20입니다. 7번을 보겠습니다. 국회는 헌법 개정안이 공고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의결하여야 하며 국회의 의결은 C, D 이상의 찬성을 얻어야 한다. C에 들어갈 말은 재적의원이고 D에 들어갈 말은 3분의 2입니다. 8번을 보겠습니다. 헌법 개정안은 국회가 의결한 후 2일 이내에 국민투표에 붙여 국회의원 선거권자 과반수의 투표와 투표자 과반수의 찬성을 얻어야 한다. 이에 들어갈 말은 30입니다. 9번을 보겠습니다. 우리 헌법은 헌법 개정 절차의 대상을 단지 헌법이라고만 하고 있으므로 관습헌법도 헌법에 해당하는 이상 헌법 개정의 대상인 헌법에 포함된다고 보아야 한다. 헌재 판례에 따르면 성문헌법뿐만 아니라 관습헌법도 헌법 개정의 대상이 됩니다. 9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10번을 보겠습니다. 한미무역협정은 우호통상항해조약의 하나로서 성문헌법을 개정하는 효력이 없으므로 한미무역협정의 체결로 헌법 개정 절차에서의 국민투표권 침해의 가능성은 인정될 수 없다. 조약은 우호통상항해조약처럼 국회의 동의를 얻어야 하는 조약이 있는데 국회 동의를 얻은 조약은 법률의 효력을 가집니다. 법률의 효력을 가지는 조약은 위헌법률 심판의 대상이 됩니다. 국회의 동의를 얻지 않은 조약은 법규명령의 효력을 가집니다. 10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11번을 보겠습니다. 대통령의 임기 연장 또는 중임 변경을 위한 헌법 개정은 그 헌법 개정 공고 당시에 대통령에 대하여는 효력이 없다. 공고 당시에가 아니라 제안 당시에 대통령에 대해서 효력이 없습니다. 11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12번을 보겠습니다. 헌법 개정의 한계에 관한 규정을 직접 두고 있지 않는 우리 헌법체계에서는 어떤 규정이 헌법핵 내지는 헌법제정규범으로서 상위규범이고 어떤 규정이 단순한 헌법개정규범으로서 하위규범인지를 구별하는 것이 가능하지 아니하며 달리 헌법의 각 개별 규정 사이에 그 효력상의 차이를 인정하여야 할 아무런 근거도 찾을 수 없다. 헌재는 헌법제정 권력과 헌법제정 권력을 구분할 수 없다고 판시했습니다. 또 이념적, 논리적으로는 개별 규정 상호 간의 우열을 인정할 수 있지만 효력상의 차이는 인정할 근거가 없다고 했습니다. 또 헌법 개별 규정은 위헌 심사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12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13번은 아까 본 문제입니다. 14번을 보겠습니다. 제안된 헌법 개정안은 대통령이 30일 이상의 기간 이를 공고하여야 한다. 30일이 아니라 20일입니다. 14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15번은 헌법 조문 그대로입니다. 16번도 헌법 조문 그대로입니다. 17번은 30일이 아니라 20일로 고쳐야 맞는 지문이 됩니다. 18번은 헌법 조문 그대로입니다. 19번을 보겠습니다. 헌법 제128조 제2항은 헌법 개정의 한계를 규정한 조항이 아니라 헌법 개정의 허용을 전제로 한 헌법 개정의 효력을 제한하는 헌법 개정 효력의 한계 규정이다. 헌법 제128조 제2항은 헌법 개정 금지 조항이 아닙니다. 헌법 개정 금지 조항이 아니라고 하는 교수님들도 용어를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으니 해설에 적힌 용어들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20번을 보겠습니다. 국민투표에 의하여 확정된 현행 헌법의 성립과정과 헌법 제130조 제2항이 헌법의 개정을 국민투표에 의하여 확정하도록 하고 있으므로 헌법은 그 전체로서 주권자인 국민의 결단 내지 국민적 합의의 결과라고 보아야 할 것으로 헌법의 규정을 헌법재판소법 제68조 제1항 소정의 공권력 행사의 결과라고 볼 수 없다. 20번은 판례 내용 그대로입니다. 헌법 규정은 공권력 행사가 아닙니다. 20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21번은 현행헌법이 1987년 개정되었다는 지문입니다. 22번은 여러 번 본 지문입니다. 23번도 여러 번 본 지문입니다. 24번을 보겠습니다. 헌법 개정안은 국회가 의결한 후 30일 이내에 국민투표에 붙여 국회의원 선거권자 과반수의 찬성을 얻어야 한다. 국회의원 선거권자 과반수의 찬성이 아니라 국회의원 선거권자 과반수의 투표와 투표자 과반수의 찬성으로 고쳐야 합니다. 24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25번도 헌법조문 내용입니다. 26번은 여러 번 본 지문입니다. 27번은 90일이 아니라 60일로 고쳐야 맞는 지문이 됩니다. 28번도 헌법조문 그대로입니다. 29번도 앞에서 본 지문입니다. 30번도 앞에서 본 문제인데 공고기간이 만료된 날로부터가 아니라 공고된 날로부터로 고쳐야 맞는 지문이 됩니다.
31번은 헌법 조문 그대로입니다. 32번도 앞에서 본 지문입니다. 33번도 헌법 조문 문제입니다. 34번도 앞에서 본 문제입니다. 35번에서 300명의 과반수는 150명이 아니라 151명입니다. 36번을 보겠습니다. 성문헌법의 개정은 헌법의 조문이나 문구의 명시적이고 직접적인 변경을 내용으로 하는 헌법 개정안의 제출에 의하여야 하고 하위규범인 법률의 형식으로 일반적인 입법 절차에 의하여 개정될 수 없다. 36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37번을 보겠습니다. 대통령이 발의하는 헌법 개정안에 대하여는 국무회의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 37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시청하시느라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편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